제가 여기 들락날락 하면서 본 연예인도 많거든요. 이게 약간 미묘하게 예뻐지게 만들어요. 보통 연예인들은 어떤 거 하고 가세요?
저랑 오래된 연예인들은 이제는 해줄 게 별로 없어서 티타늄, 콰트로, 편안한 리프팅 이런 쪽으로 많이들 하고, 아니면 유명한데 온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연예인들은 조각주사 반드시, 실 반드시 이런 것들의 콤비네이션이 많이 다르죠. 뭐든지 연예인이라고 다 똑같은 부분이 이쁜 게 아니잖아요. 어느 부분은 이쁘고 어느 부분은 별로고, 어느 부분은 크고 어느 부분은 너무 작고, 어느 부분은 채워야 되고 어느 부분은 줄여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항상 하는 얘기지만 커스터마이징. 울세라 몇 샷 얼마예요? 어, 그런 병원 아니에요. 어떻게 어느 부분을 줄여야 될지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거울을 보면서 같이 얘기하고 그거에 대해서 공감을 하게 되면 그 부분들을 줄여 나갔을 때 서로가 같은 곳을 보니까 그 만족도가 완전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런 거죠.
커스터마이징. 아, 연예인이라고 뭘 한다 이게 아니라 똑같네요.
커스터마이징.
저희 일반인들의 장점을 살려주듯이.
그렇죠. 연예인들은 그 장점을 더 살려줘야죠. 예를 들어서 워낙 멋있는데 턱이 좀 길어 보인다, 이런 분들도 이 부분을 조금만 줄여주면, 지금 최근에 연예인 한 분이 완전 이거 줄이는데 꽂혀서 더 줄여달라고.
음. <laughs> 근데 또 그걸 또 봐가면서 줄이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원장님의 눈이 되게 절대적인 눈이어야겠어요.
뭐 제가 신이 아니니까 절대적인 얘기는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미를 찾아가는, 추구해가는 데 있어서는 좀 앞선.
탁월하시죠? <laughs> 내가 좀 잘 본다.
그럼요. 그건 인정.
하지만
그리고 이런 식의 시술을 하는 병원이 전 세계에 없을 거예요.
맞아요. 개인 개인의 그 장점과 단점을 딱 파악해서
그렇죠. 줄이고 채우고 낮아지고 작아지고 어떤 부분은 길어지게 다 조절을 해서 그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거를 만들어줘야죠.
가다듬는다, 분리한다, 조각한다.
가다듬는다 보다는 진짜 조각. 그래서 조각술이라고 붙인 거죠.
네, 연예인들도 이렇게 조각을 조금씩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오, 그럼요. 많이들 하고 있죠. 근데 그분들은 아픈 걸 참고 계시는 거고, 제가 열심히 <laughs> 주사를.
참아야죠. 네, 참아야. 저도 참는데 눈물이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요. 그래서 덜 아프게 하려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는데, 음,
덜 아프게, 티 안 나게. 정말 그쪽으로 연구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연예인분들도 계속 보여지는 입장이라.
그래서 조각주사가 십몇 년간 계속 바뀌어온 이유가 최대한 붓기가 오래 안 가게. 그래서 십 퍼센트는 녹이고 구십 퍼센트는 순환을 극대화시키는 걸로 일 년 전부터 완전히 더 바뀌었죠. 솔루션도 더 업그레이드돼서 만족도들은 확실히 더 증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